제가 프로그램을 회사, 협력회사가 생겼어요. 그래가지고 건기식만 하는 프로그램 또는 제 전략이 들어가서 발휘가 되는, 그러니까 제 아이디어가 녹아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을 했고, 요거는 제가 건기식 필승 전략으로 만든 전략에 맞춰가지고 프로그램이 운영이 되고 있다. 코드로 하는 게 제일 그 개인적인 사람의 이제 아이디어를 넣는 거기 때문에 제일 좋긴 좋아요. 제일 좋긴 좋지만 노력이 좀, 노력을 좀 해야 되고, 그 코드가 안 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, 결국에는. 그래서 대안으로 만든 것도 있습니다. 대안으로. 그래서 저한테 무조건 코드를 배워야지만, 아니면은 원하는 빨리 물건 빨리 올리는 것만 하고 싶은데 저걸 뭐하러 해 하는 분들도 할 수 있게끔 어, 오신 분들한테 이제 코드를 제가 알려드리는데, 그것도 장기적으로, 예, 단기적으로는 성과는 이 베뉴라는 이 프로그램으로 일단 빨리빨리 하고, 근데 이 프로그램이 그 등록이 수동 등록화 하잖아요. 제가 수동 등록을 자동화 해야 된다 입장에서는 등록이 좀 편해져 가지고, 근데 수동이기 때문에 노출도 더 잘 되고 하는 걸 제가 알려드리잖아요. 근데 이 프로그램도 최대한 에이피아이를 피합니다. 에이피아이대로 올리는 게 아니고 그것도 이제 들어가 있는 프로그램이에요. 최대한 수-, 수동적인 느낌이 나게끔 이제 등록이 되는 거죠. 네, 그래가지고 반대편에서는 구분을 못한다. 코드하고 어차피 프로그램 다 이제 저, 제 생각에 이제 일맥상통해요. 프로그램이든 코드든 간에. 근데 이제 코드로 하시는 분들의 장점은 이제 프로그램에 자기 아이디어를 갇히지 않아도 된다. 그리고 프로그램이란 게 원래 쓰는 사람이 많아지면, 쓰는 사람이 많아지는 순간 문제가 생깁니다. 그건 자기 아이디어대로 뭔가 짜내야지 나 혼자 계속 먹고 사는 게 해결됩니다. 그래서 이제 장기적으로는 코드가 좋다. 물건을 올리고 나서 예를 들면 만 개다, 이만 개다 이렇게 올렸어요. 올리고 가면 놔두면은 무조건 매출 떨어집니다. 유지가 안 돼. 절대 유지가 될 수 없어요. 그거는 무조건 육 개월 이내에 그 시스템이 붕괴됩니다. 이제 그 상품에 대한 유효기간이 육 개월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. 이걸로 직원하고 다마고치 컨텐츠도 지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직원한테 베뉴로 시켜가지고 제가 완전 직원 한 명으로 그 자동화하는 걸 지금, 그게 실제로 베뉴 이 프로그램으로도 되는지 해보고 제가 알려드릴게요. 베뉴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해가지고 실제로 건기식이나 뭐 다른 쪽 영역에서도 성과를 내는지에 대해서도 컨텐츠를 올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분명히 이제 방법은 있어요. 뭐, 뭐 머리 굴리면 무조건 방법이 있습니다. 근데 그거를 어떻게든 저는 이제 다른 분들하고도 같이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시스템을 한번 짜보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둘 다 다 하세요. 프로그램하고 코드든지 간에 다 하면은 도움이 됩니다, 진짜로. 어, 근데 대안적인 프로그램이 생겼다. 일단은 코드 몰라도 할 수 있는 게 있다. 파이 나눠 먹기가 안 되려고 노력을 하는 프로그램이다. 프로그램으로 다 되는 게 아닙니다. 중요한 건 전략이에요. 중요한 건 프로그램으로 모든 게 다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, 어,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